네, 현장 수습 교통경찰관. 복잡한 엘에이 한인타운 사거리에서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의 미숙한 수신호 때문에 교통사고까지 유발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삼현 기자가 한인타운을 취재했습니다.
교통정리를 하고 있는 세 명의 엘에이 교통국 현장 수습 교통경찰들. 윌셔 도로 선상을 달리고 있던 자동차들을 정지하라고 수신호를 보냅니다. 파랑 신호를 받고 달리던 자동차들. 운전자들은 영문도 모른 채 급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잘 못 보고 막 그 사람 막 세우고 막 그러거든요. 왜 이 복잡한 데에서 지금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나 그런 그 생각이 되죠.
엘에이 교통국 교통경찰들이 교차로 중간에 서서 교통 신호와 상관없이 자동차를 멈추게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워 아닌 때 하면은 좀 괜찮은데 지금 같은 시간은 지금 나와서 있더라고요. 경찰서에서 좀 연습을 하고 나와서 하던지. 근데 이제 자기들끼리 연습을 하더라고.
교통경찰 수습생들이 교통이 혼잡하지 않은 외곽 지역에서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차가 많이 없고 요런 한적한 곳이 군데군데 많이 있어요. 잘 안 보이는 요런 데 stop sign 있고 요런 부분들에 가가지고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엘에이 교통국은 운전자들의 안전을 당부하고는 있지만 운전자들의 불만은 커지고 있습니다.
So our advice is always to watch for hat and gloves, and then watch the gloves, the direction that they're pointing.
미흡한 엘에이 교통국 수습 경찰들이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